네, 마지막 어... 아 지금 저기 원래 코코 씨랑 둘이 동을 하시는데 이제 따로 또 아이키가 어... 댄스 팀을 또 하세요. 어... 지금 제가 일단 저 우리 그 아이키하고 제가 인연이 있기 때문에 네. 저 아이키한테 좀그 의뢰를 했는데 요거 좀아무 짜실 때뭘좀 포인트를 주셨는지 사실 네 분이서 같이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너무 어... 포인트 부분이 있는데 우선 언니가 먼저 해보시면 좋겠어요. 이네 분이 뭔가 신나게 야 하하 이렇게 파티를 하듯이 하다가 어... 갑자기 정색을 어... 하는 거. 어... 전네 분의 이 액팅이 너무. 아... 너무... 아... <laughs> 서비스 만원. 오케이. 하 시작. 정색. 정색. 오. Okay. 야 근데 <laughs> 한번 해볼래? 뭘 무상. 그 될까 무쌍, 무쌍, 정색 될까, 지성, <laughs> 아니, 정색 되나? 정상이 될까? 아니, 정색 아 되나? 정색이 될까? 지섭이 정색돼? 그럼요. 해봐봐. 해봐봐. 해봐. 시시 해봐. 해봐. 시작. 허은왜 자네? 아이게왜 이거 이거.

집중. 뺄, 어. 오. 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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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수업 오, 수업 오, 수업. 좋아. 하나. 오 좋아. 하나, 셋, 셋이야. 오. 오케이. 시미